고궁에 들어서면 제일 먼저 눈길을 끄는 것이 있다. 옛 건물에 달린 단순한 장식물이 아닌 전통과 역사의 숨결을 느끼게 하는 문화재의 얼굴 현판이다. 붓이 주는 부드러움과 칼이 주는 날카로움이 함께 공존하는 전통예술 각자. 각자의 위대한 맥을 잇기 위해 오랜 시간을 걸어온 오옥진 명장. 그의 삶을 지금부터 함께한다. 서울 서초동에 위치한 무형문화재 전수회관.
예. 어휴, 수고들 하세요. 아이.
전통 각자 수업이 한창인 강의실을 오옥진 명장이 찾았다.
자,
전국에서 각을 배우기 위해 모인 사람들.
일어나 봐.
원생의 작업을 유심히 지켜보던 오옥진 명장이 이내 칼과 망치를 쥐고 앉는다.
저는 나도 파는 거지. 좀 있나 봐요. 아니, 이, 있나 보라고. 자, 십만 원. 나는 이거 말고도 저 좌우에서 자랑하고. 지금, 예.
칼을 망치로 두드리는 각 작업은 무엇보다 힘의 강약을 조절해야 하기에 고도의 집중력을 요한다. 한치의 오차도 허용하지 않는 정밀함. 숙련된 장인의 손놀림은 오랜 경험과 훈련의 산물이다.
에이.
선생님 하시는 거하고 저들 하는 거 방법이 다르니까 이제 선생님 하시는 거 보고 아, 저런 부분에서는 선생님이 저렇게 하시는구나.
<laughs> 아이.
그래갖고 우리 할 때하고 항상 비교를 하면서 연구를 하죠.
장인의 손에서 힘있고 깔끔하게 새겨지는 글씨들. 원생들은 그 모습을 감탄 어린 눈으로 바라볼 뿐이다.
아, 여기를 하다 보면 이쪽 것은 깊이 들어가야 되니까는 이거 아래로 큰 거 먼저 이렇게 판 다음에 나중에 이건 별도로 다 다시 이제 칼을 안에부터 해야지 돼요. 그러면 밖에부터 하면 떨어지니까. 예? 이렇게 하면은 이제
이렇게 가끔 내려오셔서 이렇게 할 때마다 많은 도움이 되죠.
각을 어떻게 시작하시게 되셨어요?
아, 전시장 가서 그 경복궁 전시회 때 철제가 경제 가서 보고 그다음부터 관심을 갖게 됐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뛰어난 목판 기술을 자랑했지만 금속 활자 기술에 밀려 자취를 감추게 된 우리의 목판 인쇄.
이렇게 하면 지금 깊이가 다 맞어요. 이걸 조금 더 손을 봐가지고
그와 함께 명맥이 끊길 위기에 놓였던 각자를 인내와 열정으로 되살린 사람이 바로 중요무형문화재 백육 호 오옥진 명장이다.
음각이라고 그래서 이유는 없어요. 음각되는 건
홈을 파주면 안 되고 이제 여기서 이렇게 만나지고, 아이고 이게 칼, 칼이 너무 안 되는구나. 그래서
내가 전체적으로 하는 거 보고 뭐 이제 <clears throat> 이제 이중말이 되니까.
이용할까요?
또 양쪽을 파다 보면 각이 안 되니까 그럼 여기 더 깊이 더 들어가야지 되고 그래야지 입체감이 나온단 말이에요.